안녕하세요. 백도예공방입니다. 요즘 날씨가 너무 변덕스럽죠. 오늘 특히 바람이 굉장히 불었어요. 아직 2월인데 겨울에 찬바람이 남아 있습니다. 또 건강 유의하시고요. 모든 순간이 너무 소중하니까 여러분들 기쁨과 건강으로 항상 가득 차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백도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화분입니다. 6개 한 묶음이고요. 미니 화분이에요. 개별 단가 6,000원이고요. 36,000원인데 30,000원에 보내드립니다. 사이즈 외경이 8대고요. 요거 볼까요? 요거는 8.5대입니다. 높이는 7.5, 8대고요. 높이는 7.5에서 8대는 미니 화분입니다. 오늘은 또 이렇게 그린 색깔 3개, 깨끗한 흰 색깔 3개 이렇게 묶어봤어요. 그린 색깔 보세요. 안쪽부터 보여드리면 물구멍 시원하고요. 전 역시 짱짱하게 만들어졌습니다. 자연스러운 바디고요. 아래 앙증맞은 다리 바람길 잘 열려 있습니다. 이 흰색 칼라 또 산화철꽃 가마가 내준 디자인이죠. 자연스러운 산화철꽃 피었고요. 아래쪽 보시면 역시 바람길 잘 열려 있어요. 통풍 잘 되니까요. 여러분 요거 베란다에서 또 정리하시면서 키우기 참 좋은 화분이잖아요. 또 저한테 문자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 다음 화분은 이렇게 구성해 봤습니다. 깨끗한 솟대가 그려있는 화분 4개, 이렇게 또 고풍스러운 화분 2개 이렇게 묶었고요. 개별 단가는 10,000원입니다. 그래서 60,000원이죠. 이거 또 할인가 52,000원에 보내드릴게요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외경이 11대고요. 요거 볼까요? 요것도 역시 11대입니다. 높이 보겠습니다. 높이는 8.5대고요. 이것도 볼까요? 요거는 역시 8 조금 넘고요. 8.5는 살짝 안 돼요. 높이는 8에서 8.5대입니다. 이렇게 요 흰 색깔은 이렇게 솟대가 그려져 있고요. 또 요거 고풍스러운 이 화분은 유약을 또 저희가 3번 처리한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묶었는데 여러분 어떠실지 모르겠네요. 전부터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안쪽으로 있고요. 또 둥근 화분입니다. 또 깊이감 또 있고요. 물구멍 잘 뚫려 있고요. 산화철꽃도 피었습니다. 또 짱짱하고 튼튼한 다리 삼족으로 이렇게 바람길 열려 있어요. 또 이거 보시면 이렇게 안쪽 보시고요. 아래쪽 안쪽 보시고요. 무광과 유광이 같이 보이는 화분이에요. 이 가운데 화분은 아주 따스합니다. 또 여기 보시면 이거는 또 이렇게 유약 살짝 날라와서 또 예쁘게 앉아 있어요. 솟대 역시 잘 그려져 있습니다. 안쪽 보시고요. 여러분 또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안전하게 또 보내드리겠습니다. 다음 화분입니다. 6개 한 묶음이고요. 개별 단가 10,000원이에요. 역시 할인가 52,000원에 6개 또 보내드리겠습니다. 사이즈 외경이 11.5대고요. 11.5대입니다. 이쪽도 한번 보겠습니다. 역시 11.5대고요. 높이 8.5대입니다. 역시 높이는 8.5. 이 화분은 물결 무늬 화분인데요. 이렇게 전 모양 보시면 자연스럽습니다. 인위적이지 않고요. 전 아주 튼튼해요. 여러분 저희 화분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튼튼합니다. 물결 무늬가 자연스럽고요. 아래쪽 보시면 다리 짱짱하게 안정적으로 3종입니다. 바람 잘 통하고요. 여기 바디 부분 무광이고요. 여기 전 부분은 이렇게 반짝반짝 광납니다. 또 이런 화분들은 또 유약 처리 여러 번 한 거예요. 정성 많이 들어갔습니다. 아래쪽도 보시고요. 분청 화분이라서 이렇게 화장토 발라진 쪽 이렇게 하얗게 보이고요. 다리는 카키색입니다. 그리고 가만에서 또 산화철꽃 살짝살짝 이렇게 피어 있어요. 자연스러운 전 모양이고요. 또 색감 아주 또 편안한 색입니다. 어떤 식물이든 올라가면 굉장히 또 예쁘고요. 여러분들 또 그 깊이감도 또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식재하시기 참 좋습니다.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안전하게 보내드릴게요. 다음 화분 3개 한 묶음입니다. 개별 단가 36,000원이고요. 36,000원이라서 108,000원이죠. 저희 할인가 100,000원에 3개 보내드리겠습니다. 사이즈 볼게요. 외경이 20.5대고요. 여기 식재되는 곳 한번 보겠습니다. 식재되는 곳 16.5대요. 이것도 외경 한번 보겠습니다. 외경 요거 20대고요. 식재되는 곳 16.5대입니다. 높이 또 볼까요? 높이는 13.5가 살짝 넘습니다. 이거는 거의 14대입니다. 저희 이 화분 또 분청 화분이고요. 또 이렇게 깊이가 있는 둥근 화분입니다. 여러분 안쪽 보시면 물구멍 시원합니다. 물 빠짐 경사 아주 좋아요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전 안쪽으로 또 향해 있지만 여기 살짝 턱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옮기실 때 좋고요. 또 기분 좋은 솟대, 좋은 의미의 솟대가 이렇게 3개 또 자리 잡고 있고요. 또 산화철꽃 이렇게 또 피었습니다.
여러분, 이 화분 어떤 식물이든 올라가면 주인공이 되는 화분이고요. 굉장히 튼튼합니다. 튼튼하고 또 깊이감 있어서 여러분들 그 배수층이 좀 필요한 그런 또 식물들 또 심으실 때 아주 좋아요. 깊이감 있어서 배수층 만들기 아주 좋고요. 아래쪽 다리는 카키입니다. 이렇게 안쪽 보시고요. 아래쪽 또 보시고요. 또 이렇게 산화철꽃도 이렇게 또 피어 있고요. 요즘 또 베란다 또 봄을 맞이해서 또 새롭게 막 정리하시잖아요. 정리하실 때 또 이렇게 합식하실 때도 좋은 화분입니다. 여러분 저한테 문자로 연락 주세요. 다음 화분입니다. 다음 화분 역시 3개 한 묶음이고요. 36,000원짜리예요. 108,000원이죠? 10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앞전 그 화분과 같은 디자인이고요. 색감만 달라요. 여러분들 갖고 계신 식물 어떤 화분이 어울리실까 또 고민하셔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외경 보겠습니다. 외경 20대고요. 여기 식재되는 곳 보면 이거는 17대네요. 또 이거 보겠습니다. 이거 외경 19.5대고요. 또 식재되는 거 볼게요. 식재되는 거 16.5대입니다. 저희 수제라서 살짝씩 또 차이 또 있습니다. 보시면 예, 굉장히 고풍스럽고 고급지게 보이는 화분입니다. 또 마치 유화 이렇게 그려놓은 듯한 그런 화분이죠. 안쪽 보시면 물구멍 시원하고요. 턱도 굉장히 또 튼튼하고요. 여기 턱 있어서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. 전이죠, 전. 전도 아주 깔끔합니다. 똑 떨어져요. 화분. 유약 처리 여러 번 했습니다. 다리는 안정적으로 이렇게 삼족으로 달아놨고요. 또 다음 거 보겠습니다. 물 빠짐 경사 아주 좋고요. 또 전 안쪽으로 향해 있고요. 색감 아주 자연스럽게 또 고풍스럽게 이렇게 또 유화 또 그림 그려놓은 것처럼 보여져요. 또 무광인 듯 유광인 듯. 다음 거 역시 물 빠진 경사 좋고요. 유약 흐름 보세요. 유약 가마 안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디자인 내줬습니다. 역시 튼튼한 다리 삼족으로 바람길 잘 열려 있어서 통풍 아주 잘 됩니다. 여러분 이거 또 색감 보시고 선택하셔서 저한테 또 알려주시면 되세요. 다음 화분입니다. 두 개 한 묶음이고요. 개별 단가 36,000원이에요. 그래서 72,000원이죠. 근데 저희 할인가 64,000원에 보내드릴게요. 사이즈 외경이 20, 요거는 22.5대고요.
옆에 거 23대입니다. 높이 10.5대고요. 아, 요거는 11대네요. 11대고요. 식재되는 곳 한번 볼까요? 식재되는 곳은 18.5대입니다. 저 안쪽부터 보여드릴게요. 물구멍 뚫려 있고요. 철사구멍까지 뚫려 있어서 다육이 야생화 모두 좋습니다. 둥근 접시분이에요. 전 이렇게 도톰하게 바깥쪽으로 향해 있고요. 턱 있습니다. 드실 때 이렇게 드시면 되죠. 그리고 굉장히 튼튼해요. 또 분청화분이고요. 또 가만해서 이렇게 산화철꽃 피어 있습니다. 전 부분에도 있고요. 바디 쪽에도 있고요. 또 여러분들 좋은 기원의 의미의 솟대가 이렇게 세 마리 또 그려 있습니다. 아래쪽 다리 안정적으로 또 바람길 열려 있고요. 옆에 화분 역시 전 튼튼합니다. 물구멍, 철사구멍 잘 뚫려 있고요. 이렇게 산화철꽃 가마가 내준 디자인, 그리고 또 솟대 그려 있습니다. 아래쪽 보시면 튼튼한 다리 삼족으로 안정적으로 달아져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이거 화분 깨끗하죠. 또 흰색 컬러라 여러분들 또 알록이 달록이들 다 모아서 심으셔도 너무 예쁜 화분입니다. 여러분 저한테 또 문자 주세요. 제가 안전하게 댁까지 보내드릴게요. 오늘 저희 백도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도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편안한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